영어 어딜 가서도 자신 있게 하고 싶으시죠? Good news와 bad news가 있는데요. 일단 bad news는 영어를 정말 실제로 잘하시려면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기초부터 튼튼하게 다져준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과는 어떤 레벨 이상 되면 확연히 차이가 날 수밖에 없거든요. 하지만 good news는 일단 급한 대로 만약 당장 내일 갑자기 영어 회화가 필요한 자리에 가게 된다면 급한 대로 일단 모르는 사람이 봤을 때 어? 얘 영어 좀 하나 보네 정도로 보여줄 수 있는 리액션 3가지를 오늘 공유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티아입니다. 일단 오늘 제 배경이 이런 시츄에이션인 거 이해해 주시고요. 컨설팅 프로젝트를 하나 맡게 돼서 요즘 회사 일 하는 거 외에 이 프로젝트 신경 쓰느라 조금 정신없이 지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짧지만 강한 팁 하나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캐나다에 처음 왔을 당시엔 알파벳 정도 겨우 떼고 온 수준이었거든요. 그렇게 이곳에서 자라면서 얻은 스킬이라고 해야 할까요? 그런 것들 중 하나가 바로 눈치입니다. 이게 부정적인 뜻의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면서 자신 없어하고 뭐 이런 게 아니라 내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을 때 언어는 안 통하고 도통 내 주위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지 정확히는 알 수 없으나 어쨌든 그 상황에 있는 한 사람으로서 최대한 빨리 눈치코치 있게 상황 파악을 해야 하는 경우들이 끊임없이 있었거든요. 근데 우리가 쓰는 language는 55, 38, 7 formula라고 하죠. 55%가 body language고요. 38%가 tone of voice. 그럼 얼마가 남죠? 오직 7%만이 우리가 쓰는 the actual words spoken. 다시 말해 여러분이 그렇게 스트레스 받아 하는 영어는 단 7%밖에 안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영어만 죽어라고 파봤자 상황 파악 느리고 영어 회화를 쓸 때 쓰이는 body language와 tone of voice 같은 중요한 파트를 놓친다면 지금 현재 여러분이 영어 회화를 잘 하기 위해 하고 있는 노력이 생각보다 효과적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제가 오늘 공유해드릴 세 가지는 모두 리액션에 해당합니다. 사람 심리가 상대를 자꾸 이렇게 부추겨주고 들어주고 하면 그 상대는 자꾸 말하고 싶어지게 되고 또 대화가 끝났을 때 어우, 너무 좋은 대화였다고 착각하게 되는 심리가 있거든요. 근데 어설프게 영어 한답시고 어줍잖게 하게 되면 괜히 짧은 영어 들통나고 평가받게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건 영어를 쓸 자리가 있을 때 영어를 무조건 많이 쓰시면 좋아요. 근데 되게 잘 판단하셔야 한다는 거죠. 내 영어 연습을 해도 좋을 자리라면 하세요. 무조건.
그런 실전에서 자꾸 여러분의 영어를 노출시켜야 빨리 늘거든요. 근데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라도 간다는 소리가 꼭 들어맞는 상황들이 있죠. 제가 오늘 공유해드리는 것들은 바로 그런 자리에서 쓰시기 바랍니다. 정말 어쩔 수 없이 하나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상황에서 급하게 영어 회화가 필요한 자리에 나가야 할 때 급한 대로 이렇게라도 하시면 그나마 영어 잘하는 척 이라도 할 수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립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그 상황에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상대가 다가와서 영어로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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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대충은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은데 확실친 않아요. 그럴 땐 여기서 바로 쓸 수 있는 첫 번째 리액션, I know 입니다. 쉽죠? 근데 이 한 가지 리액션만으로도 굉장히 다양한 톤으로 다른 리액션을 줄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상대가 슬픈 얘기나 우울한 얘기를 하는지, 기쁘거나 재밌는 얘기를 하는지, 아니면 뉴스 같은 딱딱한 얘기를 하는지, 이건 제가 앞에서 설명해 드렸듯이 body language와 tone of voice만으로도 충분히 알 수 있죠. 만약 상대가 우울하거나 슬픈 얘기를 했다 하면 여기서 우리는 I know 이렇게 합니다. 만약 기쁘거나 재밌는 얘기라면 I know, 뉴스같이 딱딱한 얘기라면 I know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 한 phrase로 여러분은 앞에서 상대가 한 모든 얘기를 마치 다 알아들은 것 같이 상대는 느껴질 겁니다. 여러분은 그저 body language와 tone of voice만으로 지레짐작한 건데도 말이죠. 근데 상황상 여러분이 절대 알 수 없는 것들을 상대가 얘기할 경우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 "Oh, by the way, Andrew has come down with the flu, so he's unable to attend our next meeting." 자, 비교적 좀 쉬운 문장이지만 상대가 빨리 말하면 처음에 딱 100% 캐치를 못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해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이 여기서 어떤 리액션을 주느냐에 따라서 여기서 딱 대화가 끊기느냐 아니면 계속 진행되느냐가 달렸는데요. 예를 들어 "Oh, okay." 이렇게 말을 한다면 그 토픽에 관한 얘기는 여기서 끝입니다. 근데 토픽이 하나 나왔을 때 이런 식으로 딱딱 끊겨버리면 끊임없이 다른 토픽들을 서로 생각해야 되고 또 그만큼 다양한 토픽에 더 많은 이해력이 필요한 그런 악순환이 발생하겠죠. 자, 바로 여기서 나오는 두 번째 리액션, Is that right? 입니다. 이렇게 받아치게 되면 상대는 자신이 얘기했던 토픽에 관해 부여 설명을 꼭 하게 됩니다. 제가 든 예에서 만약 여러분이 "Oh, is that right?" 하고 물으면 상대는 어떻게 앤드류가 아프다는 걸 알게 됐는지, 또 얼마나 아프길래 미팅까지 못 나올 정도인지 등 알아서 더 blah blah 해줄 겁니다. Got it? 근데 이것 또한 상대가 어떤 분위기에 얘기를 하는지에 따라서 억양과 톤이 바뀌어지겠죠. 기쁜 얘기다. Oh, is that right? 안 좋은 얘기다. Oh, is that right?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근데 앞에 두 가지의 리액션만으로는 애매모호하게 좀 안 맞는 상황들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그럴 땐 이렇게 해보세요. 상대가 무슨 얘기를 하던지 간에 주어를 잘 생각했다가 그 주어 뒤에 동사만 가지고 오면 됩니다. 만약 상대가 He indicated that the additional tax should be deducted from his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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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말하면 일단 주어가 he였고 그 다음 오는 동사가 과거형이었잖아요. 그럼 그냥 그 뒤에 뭐라고 했는지 이해를 했던 안 했던 여러분은 "Oh, he did?" 이렇게 받아치시면 됩니다. 뭐 질문이기 때문에 동사가 앞으로 오는 게 문법상은 맞지만 실질적으로 영어 회화에선 이렇게들 많이 씁니다. 다른 예를 들면 만약 상대가 RFT advisor position has been posted under my portfolio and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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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여러분은 "What the heck is RFT?" <laughs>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요. 상관없어요. 이해 못해도 돼요. 더 자세히 보면 어떤 한 포지션이 이 문장의 주어가 되는데요. 암튼 확실한 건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럼 그냥 it 아니면 만약 복수면 they로 일단 통일하시면 되고요. 그럼 이럴 경우엔 oh, it is 아니면 뭐 다른 상황들에서는 it did, they did, they are 뭐 이렇게 응용하실 수 있겠죠. 이렇게 리액션을 하게 되면 상대는 또 부여 설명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만드실 겁니다. 자, 지금 보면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죠. 근데 여러분, 정말 이런 상황들이 왔을 때 오늘 제 영상을 잘 기억하셨다가 꼭 써보세요. I know. Is that right? Oh, she did? 이 세 가지 리액션만 기억하신다면 일단 어디 가서 좀 영어 알아듣는 척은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언제까지 척만 하실 수 없잖아요. 정말 영어 회화 실력이 늘어야죠. 그러니까 오늘 가시기 전에 제 채널 구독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전 바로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